자, 만신과함께 네, 명도령한상민 선생님과 Q&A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요 조금 뭐 정말 저도 궁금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본인은 이제 남자로 태어났는데 이제 본인의 성이 이제 여성인 거로 생각해서 이제 뭐 젠더 수술이나 이렇게 좀 성이 바뀌는 경우들이 좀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 대한 고민 있는 분들도 뭐 많이 찾아오시기도 하고 왜 그런지도 좀 궁금하기도 해서 좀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네. 네, 이게 보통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이게 선천적인 거냐, 후천적인 거냐, 요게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아, 궁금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둘 다예요.
네네. 어.
어느 한 가지만 가지고는 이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네네.
왜냐하면 선천적인 성향을 타고난 사람이 후천적으로 영향을 안 받았을 때 그렇게 되긴 좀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어.
그 이유가 지금 저희가 지금 남자잖아요.
네네네.
근데 선천적으로 타고난 게 저희는 없어요.
음.
맞나요?
네네네.
<laughs> 없는데 <laughs> 저희가 남자인데 지금 예를 들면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게 우리가 없는데 갑자기 후천적으로 야, 너 여자야.
당연히 없죠. 네네. 음.
너 여자야. 어? 너 바꿔야 돼. 수술해. 수술해.
음.
수술해 한다고 바꿀 의향이 있으세요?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둘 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선천적으로 있는 그 기운에 자꾸 후천적인 영향이 추가가 돼서 그렇게 변한다.
네.
아.
그러니까 예전에 그 말도 안 되는 말인데, 제발 저 기집애 같아. 이런 얘기들을 지금은 쓰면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좀 그런스러운 친구들이 있었지.
그렇죠.
있었죠. 아, 그럼 이런 고민을 가지고 오면 선생님은 어떻게 좀 조언을 좀 해주시나요?
근데 저는
만약 수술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수술에 대해서 고민을 할 정도면은 그분은 보통 그 정도 되면은 내가 만약에 남자분이면은 내가 아예 이미 그 사람 보면 정신이 여자예요.
어.
이미 여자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반대로 돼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실제 저희 손님 중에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네.
있는데 그분한테 저는 그 성 전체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나 하진 않고 그분은 이미 정신이 여자거나 남자거나 딱 이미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존중해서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음. 네. 정말 좋다.
여자분인데 의학적으로는 여자지만 내가 남자라고 생각하는 분은 저희가 이제 오빠, 오빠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어, 어. 네네.
남자인데 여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니, 언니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그렇게 실질적으로 아, 이 사람은 여자다, 이 사람은 남자다라고 제가 아예 인지를 하고 설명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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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분 입장에서.
네.
네.
받아들이는 그분들은 오히려 굉장히 편하겠다. 그렇게 미리 얘기를 해주니까.
음. 그럼요, 그럼요. 근데 우리 호기심이라도 그 사람들이 이제 상처받는 일이 참 많잖아요. 막 우리가 이제 너무 뭐 자기가 실수로도 하는 것도 있고 또 상처를 주는 행동들도 하잖아요.
아이고, 그렇죠. 네. 네.
그런 사람들이 참 나쁜 것 같아요.
근데 자기도 모르고 그렇게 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뭐 어쩔 수 없지만 노리고 약 올리는 애들이 많아요.
음.
그거 때려 죽일 놈들이거든.
음. 네.
진짜로.
뭐 이분들이 좀 약간 이제 좀 그 일하시는 곳에 제가 간 적이 있는데 이렇게 순수하고 착하신 수가 없어.
아.
그런데 이제 그런 색안경으로 해서 니 뭐 쭉쭉쭉 얘기하고 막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와 다르다고 해서 그게 잘못된 게 아니니까 사람들이 근데 이런 거는 좀 인식이 조금 바뀌어야 될 것 같고, 근데 이게 좀 국내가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음. 음. 어, 어, 어,
해외에 사는 손님들 보면은 그래도 많이 이제 인정을 하고 되게 자연스러운 문화가 있거든요.
어. 어. 그럼요. 예. 네네 네.
근데 국내는 아직까지도 너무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고 그다음에 내가 이해가 안 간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을 뭐 비방을 한다던가 안 좋게 얘기를 한다던가 요거는 좀 잘못된 것 같고 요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 어, 어, 어. 네네.
네.
네.
인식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네.
사람들 전부 다.
음.
근데 이거를 무당의 관점에서 본다고 했을 때 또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어요.
음. 얘기해 주세요.
이 남자 무당을 박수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남자 무당 선생님들 중에 좀 여성스러운 분들이 유독 많아요.
네네네.
그리고 반대로 여성 무당들의 경우에 또 남자 같은 분들이 또 많고.
어, 어.
근데 이게 예로부터 남자한테는 여신이 많이 내리고요.
음.
여자한테는 또 남신이 많이 내려요.
어, 네네네.
네. 그래서 남자 무당들이 좀 여성스럽고, 여자 무당들이 좀 남자 같아요.
아. 네네네네네.
이게 성별이 좀 이렇게 음양의 조화가 있기 때문에 좀 반대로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무당 아니더라도 사람은 각각 몸에 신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몸주 직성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남잔데 여성스러워.
음.
그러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좀 여신이 좀 강하구나. 약간 이렇게 저희는 이제 받아들이는데, 이런 경우들 때문에 그런 영향을 받는 경우들도 좀 있어요.
아. 어. 음. 그럼 선생님은 남자, 여자 중에 어떤 신의 영향을 더 많이 받으셨어요?
저는 여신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 근데 아까 선천적인 것도 있지 않냐라고 말씀드렸던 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원래 별명이 기집애였거든요.
네.
네. 제가 제일 상처받았던 게 초등학교 때 하필이면 그때 그 설운도 씨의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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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래가 유행이었거든요.
진짜로? 아. 예. 어.
그거 갖다가 너무 놀려대니까 그때 많이 힘들었었어요. 어릴 때, 어린 마음에. 근데 그런 것처럼 여성적인 기질이 좀 제가 좀 강해요.
아. 어.
근데 신도 여신들이 더 많이 오세요. 네.
어. 혹시 그러면 가족 그 관계가 누나들이나 여동생이 있었습니까?
아니, 저는 형만
아,
야,
있었거든요.
진짜요?
신기하다.
어.
이거는 그래서 선천적인 거.
성향 자체가 약간 여성적인 것들이 좀 강하고 해서 제가 손님들이랑 상담을 할 때도 오히려 남자 손님들보다 여자 손님들이 오면 저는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 마음, 감정 같은 게 예, 더 이해가 잘 가서 그래서 더 여자 손님들이 지금도 상담을 하다 보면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
아. 예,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었어요. 예. 맞아, 맞아. 저도 감성이, 저는 뭐 생긴 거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여자랑 상관없지만 감성이 또 약간 여자 같은 감성이 좀 있어요.
아, 네.
여리고 막 이래갖고 저는 남자랑 얘기하는 것보다 여자랑 얘기하는 게 더 편해요.
음,
저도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맞아. 친한 여자 연예인들이 동생들이 되게 많아요.
동생들도 되게 많았어요. 예, 왜냐면 저한테 이렇게 고민 상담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오빠 나 지금 손 잡아야 돼? 이런 것까지 나한테 상의할 정도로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남자하고는 얘기도 하기 싫어 저는.
근데 그거는 여자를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이, 명쾌하시네. 아이, 명쾌하셔.
자, 오늘도 명쾌한 명도령 이 명자가 명쾌해서 명이구나. 네, 명도령 한상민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